When peace like a river attendeth my way, when sorrows like sea billows roll.
오늘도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한날도 주 여러분과 함께 주님이 함께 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 말씀 묵상의 시간, 오늘은 스가랴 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찾아서 읽어보시고요. 오늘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어찌 될까라고 하는 것에 대한 내용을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복의 근원이시지요. 또 생사화복을 진행하시고 주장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면 제가 복된 삶을 사는 거고요. 하나님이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길이 힘들면 힘든 길을 걸어가게 되는 모습이 되는 거지요. 우리 모두는 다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앞에 축복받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그런 모습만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내가 잘 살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까닭에 여러분, 우리가 축복을 구합니다마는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첫째는요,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찾아봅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서 뛰놀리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인 줄 아세요? 전쟁이 다시는 없고요. 평화가 임하여 백성들이 살아가는데 아무 불편함이 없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니까 스가랴 선지자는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이 지구상에는 어느 곳에도 평안을 찾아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평안함을 주시겠다는 이런 예표를 지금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늘어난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네요. 본문 칠 절에서 팔 절 말씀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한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결국 신약시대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계 모든 만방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것을 의미하는 큰 의미도 이 안에 있습니다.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보내셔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심으로 그 죄값을 담당하시고 우리의 죄값이지요, 죽은 자기 백성들을 살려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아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은 사람들을, 하나님 천국 백성들을 늘어나게 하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입니다. 교회가 늘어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보다도 또 우리 교회가 커간다 뭐 그런 의미가 있는 것보다도 이 땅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요즘 가끔 기도하다 보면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것은커녕 더 줄어들고 더 무너지고 교회가 문 닫고 신자들이 떠나고 믿는 사람들이 헷갈리고 이러고 사는 모습들을 보니까 아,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땅에 늘어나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하시는데도 교회와 먼저 믿은 우리 목사, 장로, 권사, 직분자들, 또 먼저 믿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제대로 살지 못하고 정신없이 살면 그 일로 인하여 손가락질을 받고 믿는 사람도 떠나가는 그런 모습이 많은 것을 우리가 봅니다마는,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구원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늘어난다는 거 오늘 본문 속에서 보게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환경이 좋아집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보면 거기에 이런 글이 쓰여졌습니다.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고 땅이 산물을 내고 하늘은 이슬을 내리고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그 다음에 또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우리의 환경이 정말 살기에 너무너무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이 복 주시고 축복하신다는 그 말씀의 내용이지요. 반대로요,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면 땅이 저주를 받아 곡식도 내주지 않고 가시 엉겅퀴가 나고 야생동물이 사나워지고 사람을 해치는 존재로 등장하고 별일이 다 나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나의 삶을 살아가는데 아무런 불편함이 없도록 평강으로 또 도우심으로 또 더 많이 맡기시고 축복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 아니하시면 집 짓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성을 지키는 자의 파수꾼의 경성함도 헛된 일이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밤에 늦게 눕는 부지런함이 있어도 아무짝에도 소용이 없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을 시편 백이십칠 편에서 우리가 보게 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생의 후반 지금 이 순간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쓸모없다고 내팽개쳐 두시고 너는 권사로 목사로 장로로 너는 직분이 있어도 너는 쓸모없는 모습이라 내버려 두시고 결국 천국 곳간에 들어가는 모습이 아니라 쓰레기통으로 던져지는 그런 모습의 일꾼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나의 삶이 좋아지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늘어나고 평안한 삶을 누릴 수 있음을 우리들에게 지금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모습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
My sin, oh, the bliss of this glorious I thought, my sin.